동생아.
아, 여기 우리 나왔던 데네.
그렇지, 다 했다고 지금 flag 세우는 거 봐.
아!
작은 형은, 오, 뭐야, 뭐야.
아, 갈 때, 오! 오! 오!
어?
어? 어, 하이요? 야, 일로 와보세요, 님들.
아, 일로가 어디에요?
이 왼쪽으로 와보시면 이게 있어요.
어, 저기 그거다. 휘청휘청.
어,
어?
괜찮아.
잠깐만.
비디오다.
비디오 열두 개 모아야 돼.
오, 오!
아니.
No!
나.
뭐야, 죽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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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음에, 다음에.
<laughs> 다음에 다음에 이러고 있네. <laughs>
죽었어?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니, 아니 근데 왜 다, 다른 두 사람은 왜, 마, 왜, 왜 말이 없지?
아직이야! 어, 스태미나가! 스태미나가!
아니, 지금 죽겠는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이고!
어? 죽었나? 어, 죽었어.
아이고.
아, 아.
아, 이거 근데 흔들리는데.
아, 얘 여기 못 오네. 무적존이네, 여기.
어.
안녕. 어?
아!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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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지는 거 약간 좀 힘들던데?
오.
그러니까.
아, 그리고 스태미나가 있네요.
어, 스태미나 있어. <laughs> 아니, 근데 개웃기네, 씨.
아니, 세 명 저기에 떨어지고 한 명만
그니까. 아니, 근데 엔티티를 봤던 애여가지고 별로 무섭지 않다, 야.
아, 그러니까.
아, 약간 친숙하네.
저 테이프 세 개 주웠어요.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일한다, 일해.
어, 나 할당치 끝났다.
음.
저 놀러감, 이제. 어, 이번에 엔티티 안 나오는데?
어?
야, 야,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그거 flag야, 임마!
엄마.
생각보다 깨끗한걸?
어?
아이씨.
그렇지, 다 했다고 지금 flag 세우는 거야.
내,
뭐야, 뭐야, 뭐야. 저 이제 나왔나 보다.
어, 최.
아이씨. 야!
어?
빨리 저, 아이. <laughs>
아, 개웃겼어. 막 그 여기서 나와서 으 오,
아이씨.
그렇지, 다 했다고 지금 flag 세우는 거야.
내
뭐야, 뭐야, 뭐야. 저 이제 나왔나 보다.
어, 최.
아이씨.
저 네 개 먹었습니다.
나이스.
예.
내가 엔티티 지금 데리고 노는 중. 어. 동생아, 너니?
아, 여기 우리 나왔던 데네.
동생아!
뭐야, 작은 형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개구라, 이거. 야. 야, 두 번 속지 뒤질래, 진짜? 여보세요. <laughs> 연기를 할 거면 좀 제대로 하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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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요, 엔티티님. 저기 있어요, 쟤네들.
엔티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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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엔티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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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 어지럽네, 정말.
아씨, 하다가, 하다가.
아니, 테이프 나 혼자 먹어. 뭐 하는 거야, 이 사람들. 나 여덟 개 먹었어.
어! 어, 너!
어?
뭐야, 뭐, 뭔 소리야, 단말마.
뭐야, 뭐야.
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알았어? 야, 테이프 어떻게 생긴 거예요? 옛날에 그런 막, 그런 테이프야?
테이프는
딱 봐도 테이프예요. 딱 봐도, 어, 옛날 테이프야.
네네, 그 탈출하면 나올 것 같.
어, 야, 지금 본인 엄청난 그 단서 발견했어.
작은 형은, 어, 뭐야, 뭐야.
야, 갈 때 왜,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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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야, 왜 이래? 아, 테이프 빨리 모았어야지.
나, 지금 내 손에 아홉 개 있어.
뭔 소리야, 손이 두 갠데, 이씨. 아, 잠깐. 아, 일단 여기 열로 피시나 봐.
나 이거 뭐야?
아, 씨.
아, 나, 나 지금 숨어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Hi. 아, 저거 엔티티 보여주려고 끌고 가다가 내가 함정에 떨어졌어.
저리가, 저리가.
<laughs> 공포게임 제일 싫어하는 애 혼자 남았어.
아니, 다 왜 말이 없어. 도망가, 도망가. 뭘 더 해야 돼? 이거 남은 미션을 다 뒤진 거야? 나 혼자 해야 돼?
그래, 너 혼자 해야 돼.
아니, 어디서 죽었어? 카메라 하나 동친이 형한테 있었잖아. 아까부터 저 사람 하는 게 없어.
아니, 무서워지니까 말 많아지는 거 봐.
맵 왜 이렇게 넓어? 아니, 풀탐 두 시간짜리인데 여, 여기서만 두 시간 하게 생겼네. 씨.
<laughs> 왜 이렇게 찡찡대?
어, 뭐 없고 여기는 뭐 없을 거고.
와.
어?
어?
어? 어? 어? 어? 숨는데 어딨어? 숨는데 어딨어?
웃는 데가 없어요. 아, 약간 놀래키고 싶다. 살짝 놀래켜볼까요?
아, 뭘 더 해야 돼? 비디오. 아, 아, 어, 깜짝이야. 뭐야, 살아있었어? 아닌가? 아이씨. 아이씨. 나 혼자서 답이 없다. 어, 어, 밝혔어!
아.
아,
아유,
아니, 근데.
나 하나
조장이야.
하지.
먹었잖아.
역시 사동이가 우리 조장이야.
진짜.
그러니까, 사동이가 다 해네, 다 하네.
어.
역시 게임 마스터야.
아, 일 좀 해.
아니, 사동이 아까 중간에 놀라는 거 개웃기네.
조장님 발표도 하셔야죠.
아니, 그 누가 와 있어. 누가 소리 지른 거야?
내가, 내가.
아이씨.
내가.
조용히 마이크 켜고
우와! 이러는 거.
와 했는데 걔도 놀라는 거 개웃기네. 야, 일단 나 테이프 하나 먹었다이.
테이프 두
나도 테이프 하나
아, 오케이,
개째요.
먹었어요.
오케이.
나 두 개 벌써 밥값 했어요.
네.
나도 두 개.
저, 좋아요.
좋아. 야, 밥값 해야 돼요. 지금 열두 개니까 인당 세 개씩만 찾으면 돼요.
아, 이거 다 지렸잖아.
두 개째예요.
이제 탈출해야지.
네.
그러니까 다음 층 가야지.
다 즐겼어. 이제 진지 모드로 해야지.
자, 세 개요.
그죠, 그죠, 그죠.
다 찾았어, 저.
아, 좋아요, 좋아요.
되게 일일이 차단 보고 하지 맙시다. 좀 시끄러워요.
네 개요.
저는 미안한데, 저는 미안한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개요.
예.
잘했어요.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뭐야? 어, 어, 뭐야?
어, 죽었다, 죽었다.
오, 가,
어, 나 죽은 소리다, 죽은 소리다.
저 시체를 살릴 수 있나?
가봐야겠다.
아니, 이게 뭐지? 아, 아니, 뭐야? <laughs>
이건 블랙아웃이 아닌데.
아니, 뭐해!
이게 함정인 것 같기도 하고.
아이요.
<laughs> 아, 저기요.
아, 형, 저, 아, 그래도 한 가지 사실 안 했어요.
여보세요. 뭔데요?
붕대 있으면 살릴 수 있더라.
아, 그건 나도 아는데 지금 당신 때문에 나 이거 안 보이잖아. 여기서 갇혀가지고.
뭘?
나 이거 화면 고정되어 있어. 아.
어, 아, 나도 고전했네. 아, 이 형 대, 뒷대가리만 보고 있어야 돼? 나?
아, 이 새끼, 아, 니 지금 배밖에 안 보이잖아. 꿀렁거리는 배.
아, 이 뒷대가리만 보이네.
아니, 살릴 거면 다 들어와 살리는 거 왜 호들갑이야, 밖에서. 오, 왜 움직여? 너 왜 움직여?
야, 아, 아, 이거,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 예토전생이야?
야, 우리 지금 기어다니는데?
아, 그럼 나와봐, 좀, 나 기계.
아, 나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
아, 이게 뭐야, 이씨.
너 왜 이래, 이거? 화면.
아, 너, 너, 감염됐니? 저그야, 저그? 어?
<laughs> 나 지금 버그 난 거 같은데?
나 죽었다. 아, 나 죽었어.
뭐야?
확실히 죽었어요.
좀 유예 기간이 있나 보네요.
근데 그거 알아?
뭐.
확실히 죽었는데 왜 사동이 혼자 남아있냐?
그럼 나, 나 아직 안 죽은 건가?
아니, 아니, 사동이 혼자 남아있어. 이거 지금 딴 애로 저게 안 돼. 동친이 죽은 거 아니야?
그럼 사동이 혼자 남았네.
그치?
다음 스테이지 가고 싶어. 또 하고 싶지 않아.
다시 한번 놀려줄까?
돈돈돈돈. 어, 테이프다. 아, 테이프가 열두 개가 딱 끝이 아니구나. 다시 함정으로 가봐. 어떡하. 어, 뭔 소리야. 아, 이상한 소리 내셔, 씨. 아.
어서고.
아. 언제까지 여기 할 거야, 이 나쁜 사람들아. 이, 또 당신이야?
아니, 근데, 야, 이거 동생이 이상한 헛짓거리 했다니까? 붕대 이거 살려야 되는데 안에 다 들어와 살리면 되는 거를 밖에서 굳이 하다가 엔, 엔티티한테 엉덩이 내줬어.
뭐. 뭔 소리야? 나 붕대도 없어서 미안한데.
자, 이 백룸 삼 층.
아.
다시 해보자.
와, 뺑이다.
일단 테이프부터 탔죠?
어, 테이프 빨리 찾고 엔티티 뜨기 전에 이제 그 준비 기간에 빨리 찾고. 저 하나 찾았어요.
테이프,
네.
Don't blink는 뭔 소리야?
테이프. 너, don't blink?
눈 감지 마.
어, 눈 감지 마.
응.
눈 깜빡이지 마.
눈 감지 말라고?
어, 눈 깜빡이지 말라.
눈을 감지.
눈을 감지.
맛있지.
어, 눈을 감자 맛있지, 진짜.
그러니까.
눈을 감자랑 자가비. 둘 다 맛있어.
아, 뭔, 뭔 틀딱, 틀딱 과자야.
아, 맛있어.
아니, 요즘은 저기 허니버터칩 이런 것도 틀딱인데.
그럼 뭐가 있어요? 틀딱이 아닌 과자.
아닌 과자? 탕후루.
아이씨.
야, 진짜
아하.
선배 맘에 탕탕 흐르
개틀딱까지 다 해.
흐르!
흐르르르르. 귀신이랑 괴물들이 사동이를 좋아해.
아, 근데 맞는 것 같아, 그거.
아우, 시끄러.
그러니까 여기서 또 남자친구 사귀네.
어, 엔티티, 엔티티랑 남자였어?
음, 개소리래.
그럼 난 저기 여자로 보이냐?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저게 여자로 보, 아니, 저게 성별로 보여요?
어, 얻었다.
어, 어둠 됐다.
어, 어둡니다.
층에
야, 내가 이거 찍을게.
함정이 그러면,
함정 찍었어.
어, 함정 찍었네. 노,
나이스.
어떻게 돼요?
그 엔티티만.
아, 뭐야. 바로 켜졌어. 아.
아, 아, 이런 블랙아웃 때 녹화했었는데.
그럼 우리 곳으로 가자.
아, 뭐이.
엔티티 있는 곳으로.
저한테 있어요.
그러면 블랙아웃 때 너가 녹화하면 되니까.
어, 뭐야. 아.
에?
네?
헤이, 뒤진 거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서로가. 정신 차려.
농담이지?
아니,
상대는 엔티티야.
사동아.
농담이지?
아니, 테이프 하나도 안 모으고 그 엔티티 지켜보는 게 그게 어려워?
<laughs>
아, 이 새끼 뭐하는 새끼예요?
이때다 싶어서 말 많아지는 우리 형.
<laughs> 아니, 내가 테이프 다 모아.
그저 갈라치기만 할 줄 아는 우리 형. 분탕이 너무 좋은 우리 형.
지금 entity 내가 보고 있어요. 뭐야? 설마 이거 사동아!
아?
뭐야?
이거 혹시 붕대 갖고 있는 사람?
아, 아직 안 뒤졌어?
아! 아, 헤이! 나 붕대 없는데.
에헤이, 붕대가 없어요.
아직 숨이 살아, 숨이 남아있는 거야?
어, 아직 숨 살아있어. 여기 여기 붕대 갖고 있는 사람 빨리 붕대 갖고 와봐.
에이, 붕대, 붕대!
나 아직 안 죽었어.
아, <laughs> 뭐야, 여보, 갑자기 살아났어!
어, 뭐야?
어, 야, 야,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여기 여기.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찍어!
야, 야, 찍어, 찍으면 돼.
찍어!
찍으면 게임 끝나.
찌, 찍어!
어딨어?
야, 엔티 녹화 좀 해봐! 어, 됐다!
녹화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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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야, 엘리베이터 돌아와, 돌아와!
나 간다, 나 간다.
돌아와!
어디야? 위치를 몰라, 근데.
어, 스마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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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마일러 있어! 나 이나 왔어! 야, 이거 누르기 버튼이 안 돼!
어, 뭐야, 진짜 왔어, 내 뒤로.
얘들아, 빨리 너네 와야 돼! 야, 생존자 손!
선.
나이스. <laughs> 야, 한 명 어딨어? 동친 어딨어?
나 글렀어.
<laughs> 야, 빨리 버려! 야, 버릴 새끼 버려!
아, 야, 함정이 있거든? 내 위치가 어디지?
아, 너, 아, 빨리 그냥 떨어져. 나, 나 가게.
아니야, 줄만 발견하면 돼.
아니, 이거 왜, 왜, 아, 여기 나와 있네.
그,
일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산 사람 두 명.
나 아직 이승이라니까.
아, 좀 빨리빨리 가.
좀 이제 감겨.
야, 동생아, 동생아! 거기 뒤, 뒤, 뒤! 왼쪽!
이?
아, 가다 왼쪽! 여기야, 동생아! 아, 동생아! 뒤돌아, 미친놈아! 뭐해!
어디야? 여기서.
아, 엔티티 났다. 잘 가라. 아, 어디 가는 거야?
야, 의자에 있어. 어디야?
아, 의자까지 간 거야. 아, 엔티티, 엔티티.
아, 나 저기 왔었던 곳 같은데?
아, 이거 왜 누르기 안 돼? 아, 저 새끼 버려. 아, 이런 시스템 넣어놓아야죠, 씨.
무야호.
이거 버, 아니, 이거 손절 시스템 왜 없어? 아, 버리래, 버려야지.
무야호.
동생아, 아까 왔던 데 있었어.
뭐. 아이씨. 어.
동생아. 동생아! 야! 빨리!
잘 지내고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다음 생에 보자! 야, 어디가, 이거 어디가? 오! 어? 뭐야? 야, 야, 이거 왜 나만 살아와? 뭐야? 야, 이거 여기 임무도, 임무도 없어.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거 왜 변기가 위에 있어? 일단 지금 exit로 가는 길이긴 하거든요? 저 위에 보면은 여기가 탈출구라는데 이게 왜 이래? 어! 나이스! 오!
오,
오, 야.
와! 찾았어, 찾았어!
야.
와, 끝없이 반복되는.
어, 아, 좀 무섭다, 거기.
어, 어.
그치?
분위기 꽤 있었어.
그러니까 계속 반복됐어. 똑같은 곳.